레드카펫 시작을 해볼 텐데요. 과연 어떤 분이 먼저 모습을 드러낼까요? 네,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와우! 맥켄지 데이비스 그리고 가브리엘 루나, 나탈리아 레이즈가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와, 너무나 코리안 하트를 만들면서 지금 여러분들을 보면서 너무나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make some noise! Wow! 드디어 배우분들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레드카펫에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낸 주인공 바로 터미네이터 시리즈의 새로운 주역 세 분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슈퍼솔저 그레이스 역의 맥켄지 데이비스, 인류의 새로운 희망 데니 역의 나탈리아 레이즈, 그리고 집요하게 그들을 쫓는 새로운 터미네이터 레브나인 역의 가브리엘 루나. 예, 우리 팬 여러분들을 향해서 지금 굉장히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와우! 자, 이분들이 지금 굉장히 행복해 하시는 것 같죠? 자, 이번 작품을 통해서 아주 새로운 액션 히로인으로 떠오르는 우리 맥켄지 데이비스, 굉장히 고강도 스턴트 훈련을 통해서 강렬한 액션 연기를 선보일 예정이고요. 데니 역의 나탈리아 레이즈, 예, 놀라운 연기력으로 팀 밀러 감독과 린다헤밀턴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그리고 가브리엘 루나, 시리즈 사상 가장 파괴력이 강한 터미네이터라고 합니다. 자, 이제 세 분들 여러분들 곁으로 한번 모셔볼까요? 와우! 자, 지금 우리 나탈리아는 본인의 휴대폰에 여러분들의 모습을 담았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분들 모셔볼까요, 여러분? 네, 보입니까? 네, 이제 이분들도 곧 모습을, 세 분이 지금 무대 아래로 내려오셨습니다. 네, 우리 맥켄지, 가브리엘, 나탈리아가 너무나 행복해하면서 지금 팬 여러분 곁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레드카펫 시작입니다.